네, 여러분들, 이번엔, 저번에 한번, 네, 그, 에피소드 5 있잖아요. 그 페페로데이 에피소드 5 하다가, 네, 중간에 끊겼었죠. 그 30분만 제가 영상 찍고 끝내버려서. 그래서 그걸 한번 마저 해보도록 할 텐데, 지금 애새끼들이 계속 때리네요. 일단 물약 좀 먹고. 계속 하는데, 잠시만요. 여기 아마 제가 방금 봤었을 때, 버닝 1단계였거든요. 근데 1단계면은 너무, 네, 레벨 안 오르니까, 좀 한 5단계 이상 돼 있는 곳으로 가면은, 아, 4단계? 아, 4단계 말고, 아, 근데 여기 파메룬 있으니까, 네, 파메룬은 까면서 그냥 사냥합시다, 여기서. 아, 예. 경험치 많이 주죠. 파메룬까지. 네, 파메룬 2배, 이제 경험치 2배 쿠폰으로 2배. 오케이. 또 까먹을 뻔했다. 예. <coughs> 자, 그럼 수공이 130만. 크, 지렸다. 자, 여러분 지리지 않았으니까 수공 130만. <coughs> 130만 되면 이제 500만씩 뜨네요. 와, 그럼 내가 데미지 1000만 뜨게 하려면은 스공 400만을 만들어야 되네? 야, 쩐다. 다크나이트 정말 쩌는데, 캐릭터가? 야. 아, 데미지 1000만을 뜨게 하려면은 스공 400만, 아니, 여기서 2배니까 260만 만들어야 돼? 야, 쩌는데? <coughs> 야, 데미지 1000만 뜨게 하려면은 스공 260만을 올려야, 아니, 130만을 더 올려야 돼. 야, 정말 쩌는걸? 다크나이트 캐릭터 정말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좋네요, 네. 정말 좋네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일단 쪽지, 네, 211개. 저번에 아마도 한 100개 얻는데 아마 한 20분인가 15분가량 걸렸을 테니까 이번에는 네, 100개만 모으는 거니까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 네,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많이 걸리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아마도 나 기타템 안 팔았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저번에 사냥하다가 얻은 거 이거 어차피 팔면 돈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짜짜짜, 빨리 계속 모으자, 계속 모아. 쪽지, 쪽지. 뭐가 써져 있는지 모르겠다, 여기 쪽지에. 어? 막 범인의 옛날 짝사랑이 적혀있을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자기 중학생 때 중2병 걸렸을 때 막 그런 대사들을 막 적어놨을 수도 있단 말이야, 막, 어? 막 오른손에 흑음형이 막 이런 데가 적혀있을 수도 있다고. <coughs> 원래 이런 쪽지 같은 거는, 네, 막 이렇게 다 파헤쳐야 되는 겁니다. 제 것만 아니라면요. 예. 남의 불행은 저의 행복. <laughs> 게다가 이건 어차피 현실이 아니라 게임이니까 더욱더 궁금해지는군요, 여러분들. 존나 이상하게 막 적혀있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의문의 쪽지. 그래, 의문의 쪽지니까 아주, 어? 괴상한 문구가 적혀있을 거야. 제발 그렇게 말했으면 좋겠어. 왜냐고? 영상이 재미없어지고 있거든. 막 진짜 막, 어? 막 이 페페를 훔친 도둑이 막, 어? 막 진지충이 아니랐으면 참 좋았을 텐데. 설마 진지충이라고 막 진짜 막 진지하게 막 후후 나는 누구누구다 하면서 막 이렇게 해놓지 않았으면 참 좋겠는데 말이지. <coughs> 그래서 199레벨이 됐네요. 일단 사냥하다 보니.
오늘 잘하면 9만렙 찍겠네요. 네. 오늘이 토요일이구나. 그래. <clears throat> 오늘 참 학원 갔다 와서 많이 힘들었어요. 예, 원래 학원에 1시간 반 동안만 있는데 오늘 토요일 시험 때문에 2시간 보충해버려서, 근데 게다가 또 학원까지 가는데 15분이 걸려요. 걸어서 가면은 지금 또 그 왔다 갔다 왕복해서 30분이잖아요. 좀 총 2시간 30분을 거의 학원에서 뻥인 거나 다름없습니다. <coughs> 원래 너무 힘들어서 오늘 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멀티킬 30kill이네. 오늘 원래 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네, 그냥 어차피 뭐 할 것도 없겠다 심심한데 그냥 영상 찍게 됐어요. 한 번만 더 하면 되네, 멀티킬. 오케이, 보상받자. 뭐 줬냐? 주문현적 200개. 오케이, 오케이. 주문현적. 요즘 주문현적 값이 되게 싸졌는데 진짜 1000원 막 이렇게 막 겁나 싸졌는데 진짜 1000원 하면서. 그래도 네, 어느 정도 여러 개 팔면은 그만큼 돈 벌리긴 하겠죠. <coughs> 102만밖에 안 되네? 하이퍼 쓰면 얼마냐? 110만? 아, 나 좀 막 엄청 높을 줄 알았는데 한 105만 정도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높구나. 근데 제가 타일런트 신발 샀어요. 이렇게 타일런트 신발 이게 힘 6%. 네, 추업 52 돼 있는 거. 원래 추업 60짜리 살려고 했는데 돈이 9천만 원인가 부족해서 네, 그건 사지 못했고요. 원래 그 3억짜리 신발에 이제 에픽 힘 6% 돼 있고 힘 추업이 60 붙어 있었는데 아쉽게 9천만 원이 부족해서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 예, 추업 8이 좀 아깝긴 한데 어차피 이제 애잠 같은 경우는 어떻게 얻었냐면은 이제 원래는 저게 그냥 레어템이었어요. 아니, 레어가 아니라 그냥 아예 잠재 옵션도 없는 템이었는데 어떻게 얻었냐면요, 여기가 아닌데 애잠을 안 사고 여기 몬스터 컬렉션 이거에서 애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거 많이 많이 하시면은 무자본분들 참 도움돼요. 이제 여기서 애잠이 떴거든요. 아, 이번에는 애잠이 안 떴네요, 아쉽게도. <clears throat> 아, 진짜 난 애잠이 뜰 거라고 진짜 상상도 못했다. 아이, 뭐 이번에도 옛날처럼 뭐 쓰레기템 나오겠지 예상하고 딱 갔는데 정말 예상치도 못하게 애잠이 나와버린 거예요. 50%. 그래서 아니? 쩌는걸? 하면서 그냥 바로 질렸죠. 근데 그게 딱 붙더라고요. 와우. <clears throat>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금빛 강인의 인장이 이제 500만원인데 그걸 두 번 질렀는데, 네, 맨 처음 질렀을 땐 실패하고 80% 확률인데도 불구하고 실패하고 이제 두 번째 지르니까 성공하더라고요. 이게 거기에서 1000만원 날린 게 좀 아쉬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2500만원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뭐, 네, 괜찮아요. 이제 뭐 다음 주면은 다시 한 8천만원쯤으로 늘어나 있을 테니까. 이 또 무릉도장, 이거 하면서 또 돈 늘어나 있어. 아이, 멀어, 멀어, 멀어. 너무 멀어. 안 가, 너무 멀어. 그래서 지금 쪽지가 250개 있네요. 이제 6분 30초 사냥했는데 40개가량 모였으면은 이번에는 한 20분 안에, 15분 안에 얻을 수 있네요. 그 쪽지를. 근데 이거하고 진짜 영상 끝인가? 뭐 그래도 네, 또 이제 이번 주 월화수목금 에피소드를 전부 다 안 깨버려서, 네, 지금 에피소드 엄청 밀려있습니다. 페페로데이 여러분들 이거 다 깨야 돼요. 이거 오늘 토요일 일요일 이내 다 깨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이제 메이플스토리 보스 일고, 예? 할 거야. 크리티아스도 하고 할 거 진짜 많은데 반모력 속도 얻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진짜 와우, 할 게 너무 많네요. 생각해보니까 6시 되면은 크리티아스 침공돼서 나 그거 가야 되는데 지금 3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쉽게도 네, 아직 많이 쪽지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물론 편집을 해서 따로따로 이렇게 딱 올리는 건 할 수 있긴 한데 뭐 그런 건 귀찮으니까, 그런 거 귀찮으니까 그냥 안 할게요. 자, 올라갑시다. 와, 진짜 얘는 경험 진짜 짱 많이 줘요. 7만씩. 옛날에 무기고가 경험치 몇씩 줬죠? 이게 아마도 옛날에 무기고가 지금보다 더 많이 줬잖아요. 지금은 무기고 경험치가 이게 하향돼 버려서 옛날에 더 많이 줬을 텐데 옛날에도 7만 1000까지는 안 줬나? 옛날에 제가 알기로 한 6만 얼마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 6만 8천인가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얼마 주지? 한 5만 8천 주려나? 아이씨, 모기 새끼, 씨. 이게 이제 저희 방이 환기가 잘 안 돼요. 이제 왜냐면 이제 저희 방이 제 방, 예, 저랑 동생 방이죠. 이제 저희 방이 환기 하려면은 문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직접 드러낼 수 있는 문이랑 이 창문이 이렇게 딱 두 개가 있는데, 이제 그냥 문을 열어두면은요, 이제 바람이 잘 안 통해서 그냥 쾌쾌한 냄새 계속 나요. 땀 냄새. 이제 동생 새끼가, 예, 존나 밖에서 놀다가 이제 오버워치 한다고, 예, 그것 때문에 그래서 쾌쾌한 냄새가 진짜 많이 나는데 이제 문만 열어두면 그게 안, 그 냄새가 안 빠집니다. <coughs> 학살 원코님. <coughs> 그래서 이제 창문도 가끔씩 열어놔야 되는데 창문 열면 너무 춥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잠깐만 열어두는데 이제 또 모기도 많이 들어와 버려서 그래서 매우 빡쳐요 제가. <coughs> 아우, 모기 새끼들. 하이퍼 한번 쓰고. 쪽지가 안 나왔구나. <laughs> 그렇게 많이 없었는데 쪽지가 안 나오다니. 얘네도 쪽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직 25개나 남았는데. 25개 맞나? 35개나 남았는데. 죽어라, 죽어, 죽어. 뭐 쪽지 확률이 더 낮아진 것 같아. 드랍 확률이. 뭐 왜 이렇게 안 나와? <coughs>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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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적비비적거리네 계속. 어휴, 조심, 조심. 딱 여기서 캐서 태초의 정수 나오면은 내가 시청자한테 1억 쏠려고 했는데 안 나왔죠. 네. 태장이 안 나왔어요. <coughs> 제가 알기로는 태장이 한 2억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루나 서버 시세로. 아, 유니온 서버에서 한 6억 했었는데. 아, 나 버프 풀렸구나. 왜 갑자기 스공이 50만원으로 떨어졌나 했다. <coughs> 방금 전까지 56만이었는데 크오체랑 메이플 용 쓰니까 바로네 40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클레리 급식묵자의 길드 가입 요청입니다. 여러분들, 예, 계속 말씀드리는데 저희 길드는 120렙 이상 자주 들어오시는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어요. 막 100레벨, 30레벨, 막 50몇 레벨 이렇게 가입 신청하시면은, 네, 그거 안 해드립니다. 그 무엇이단가 신청 안 받아드립니다, 여러분들. 아, 6시 됐네. 아, 저 가고 싶다. 군단장들 침공? 네, 침공 가고 싶다. 저 경험치 12만씩 주는데. 아이씨, 아, 가고 싶다. 저기서 룬 깐 다음에 2배 경험치 쓰면 얼마나 많이 줄까? 아, 진짜. 게다가 거의 버닝필드 110단까지. 그러면은, 야, 얼마 들어오는 거야? 버닝필드 110단에 경험치 100%, 2배 경험치에 또 100%, 또 룬 까면 또 100%. 총 경험치 3배인가? 와, 참 많이 준다. 경험치 3배 36만. 야, 36만이면은 레벨업 경험치 확확 올라가겠는데? 진짜 한번 그래보고 싶다. 거기다 혈맹의 반지에다가 비숍 버프에다가 골드 포션에다가 경축비. <gasps> 야, 이건 혁신이야. <laughs> 야, 그 경험치는 혁신일 거야. 와, 그럼 한 10분이면 레벨업 할 텐데, 예, 근데 중요한 건 군단장 침공이 10시, 아니, 뭐냐, 10분 정도만 되고, 네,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그래서 저는 뭐, 네, 믹스골렘이나 잡으면서 그냥 경험치 올리는 거 만끽해야죠. 이제 곧 있으면 9렙인데. 이제 곧 있으면 아케인 지역도 갈 수 있고, 이제 5,000원씩 해야 되느라 6시간도 뻐겨야 되고, 네. 고통스럽네요.
쪽지. 이건 쪽지가 아니지. 왜 이렇게 안 나오니? 나 드랍 확률 14% 증가도 있는데. <coughs> 왜 이렇게 안 나와? 쪽지, 진짜 쪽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몇 개 모았니? 282개? 이러면 안 되는데? 18개나 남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갑자기 안 나오는 것 같다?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돼. 나오네. 먹고, 예. 284개네요. 뭔가 284개 보니까 갑자기 키가 커지고 싶은 욕망이 쫙쫙 드네요. 갑자기가 아니라 적어도 네, 180cm는 넘고 싶은데 아쉽게도 174에서 더 이상 크지 않는 것 같아요. 예, 계속 174에서 멈춰 있습니다, 키가. 이제 버프 좀 다시 쓰고. 이제 부모님들도 야 그래도 180은 넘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데 이제 동생이 초등학교 5학년이거든요. 이제 그 새끼가 174cm예요. 벌써 저만큼 컸어요. 아유, 얼마나 많이 처먹으면 씨. 아, 되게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동생한테 화나는 게 뭔가 그 새끼는 뭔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살 빼면서 키가 같이 컸거든요? 그리고 동생 새끼는 살만 디룩디룩 쪘는데 키만 크고, 야, 씨, 존나 부럽네. 뭔가 되게 부러운 유전자는 다 동생한테 간 느낌이야. 이제, 근데 이제 동생이 안 부러운 점 한 개가 이제 코가 너무 작다. <coughs> 동생이 코가 진짜 저희 가족 중에서 코 작은 사람 없거든요. 이제 막 제가 코가 존나 크다 그리고 이제 부모는 야, 니 코 존나 크다 이러고, 근데 아니, 이게 뭐냐, 동생이 코가 작은데, 아, 그런 것 때문에, 아, 그것 때문인가? 내가 코가 크니까 키는 작은 거고 이제 동생이 코가 작으니까 키는 큰 건가 막 이렇게? 오, 이거 거참 신은 공평하네. 샹. 예, 신 참 공평하네요. 뭐야, 그럼 연예인들은 뭐야? 연예인들은 뭐 되는 건니? 연예인들은 막 비율 다 완벽하잖아. 코도 크고 키도 크고, 어? 비율 완벽하잖아, 연예인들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그럼 뭐 어차피 난 연예인들은 마음도 없으니까 딱히 그런 생각 안 해도 되지, 생각해보니까. 근데 중요한 건 여친이 안 생기잖아. 흑. 근데 중요한 건 여친이 안 생기잖아. 아, 뭐 언젠가 생기겠지 뭐. 아, 내 얼굴이 뭐 그렇게 못생긴 것도 아닌데 언젠가 생기겠지. 네, 이렇게 슬픈 얘기는 그만하고, 네, 계속 사냥이나 쭉쭉 합시다. 예. 뭔 얘기하다 갑자기 이렇게 슬픈 얘기로 넘어왔죠? 예, 이렇게 키 얘기하다 여기까지 넘어왔죠? 예. <clears throat> 괜찮아요. <laughs> 뭐, 언젠가 결혼하겠지, 뭐, 씨. 언젠가 하겠지, 뭐. 그래. 뭐냐, 지구에 사는 인구수만 해도, 60억 명인가 70억 명인가 되는데, 설마, 60억 분의 1 확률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겠어? 어? 설마인데요. <laughs> 설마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300 다 모았네? 아무도 없겠어? 어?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건 좋은데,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 와서, 예, 마을귀환 주문서 좀 많이 삽시다. 한 다음에 좀 여기 자쿠메 투고 팔고, 오케이. 원래 이제 보스 아이템 같은 경우는 장신구 몇 개 빼고 보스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나 여기 왜 내려왔니? 예, 저 같은 데미지 몇씩 뜨는 거죠? 90만씩 뜨는 거죠? 네. 아이씨, 뭐 진짜 잘못 데미지 보느라 떨어졌어. <coughs> 잠깐만, 나 저 데미지 스킨 때문에 데미지 때문에 뭘 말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다. 뭔 말하려고 했지? 나 뭔 말하려고 했더라? 여러분, 제가 꼭 이렇습니다. 항상 하려고 하는 말을 까먹어요, 짜증나게. <coughs> 근데 뭐 하려는 말 까먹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말로 갑시다. 아유, 저 뭔 스킨이니 저거는. 탐정 그거나 페페로데이. <coughs> 네, 데미지 스킨이 되게, 네, 멋있진 않네요. 네, 이거 황금 꽃더미 캐러 갑시다. 이제 저도 한번 데미지 스킨 바꿔볼까요? 뭘로 바꿀까요? 이제 오랜만에 이거 적용시켜 봅시다. <clears throat> 이 데미지 스킨이 뭔가 되게 딱 아이템으로 봤을 땐 되게 좋아 보였거든. 막상 이렇게 데미지 스킨 써보니까 그렇게 좋진 않더라. 생긴 게. 아이템으로 딱 봤을 때는 되게 막 멋있게 보였는데 막상 써봐서 이렇게 데미지 스킨이 실제로 나오는 거 보니까 별로야. 괜히 샀다는 생각이 들어. 그냥 딴 거 살걸. 잠깐만, 여기 아니잖아. 너무 와버렸네. <laughs> 너무 와버렸다. 여기가 아니네. <clears throat> 왜 갑자기 본 적도 없는 몬스터가 나오길래 어? 여기가 아닌데라는 생각 들었지. 어디니? 너무 와버렸구나 내가. 아, 여기 위쪽 여기. 아, 제가 원래 여기 왼쪽 위에 보이는 미니맵 보고 다니거든요?
목적지에
방금 미니맵이 포탈이 가려버렸어. 하나도 안 보였네.
안내를.
여기에 포탈이 가려버려서 하나도 안 보였어. 아이, 까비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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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가 아니지. 왜 그 오줌가 근데 이거 진짜 왜 이쪽 부분이 안 보여? 가려져서 안 보여. 좀 이게 미니맵 크기를 제일 크게 만든 거걸랑요? 근데 포탈이 가려지면 어쩌자는 거야? 좀 맵 좀 늘려, 어떻게 뭐 맵을 좀 줄이든, 잘못 알다. 맵 좀 어떻게 줄이든가 해봐. 포탈이 안 보이잖아. 이러면 안 되지. 또 이게 리플레나 헤네시스까지 또 가야 되죠. 귀찮게. 제가 황혼의 표련 잘 안 오려고 하는 게 이제 리플레나, 리플레까지는 좀 가깝다. 그래, 리플레까지는 가깝다. 이제 바로 여기가 시간의 신전이니까 좀 가깝네. 으악, 트름. 으악, 트름. 안 나오네. 짜증난다. 그냥 좀 시원찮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아, 코막혀.
<clears throat> 좌, 도와, 헤스도, 페페야. 이제 좀 진실은 언제나 하나 하면서 범인 좀 찾아내자. <clears throat> 왜 너는 명탐정이라면서 이것밖에 안 되니? 자, 의문의 쪽지를 모두 모아오셨군요. 자, 그럼 함께 쪽지들 중 300개를 다 이렇게 철학철학 하면서 봐야 돼? 그럼 3명이니까 한 명이 100개씩 해서 이건 아니구나. 이것도 아니야. 이거 이 짓을 해야 된다는 뜻이야? 예티는 의문의 쪽지를 하나씩, 진짜 하나씩 펼쳐서 보는 거야? 그럼 나 빼고 하니까 너희들 150개씩 하는 거네. 와, 힘들게 산다. 잠시 후 대장 배고플 때가 아니야. 예티 어서 단서를 찾아야 한다고? 예티 배고프다. 아이 새끼. 하지만 단서 또 찾았다. 아니, 페페는 예티가 들고 있던 쪽지를 빼앗아 확인했다. 이건 정말 흥미롭군요. 아무래도 범인은 우리와 게임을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게임? 게임을 시작하지. 아, 게임이라고? 다음 에피소드 계속. 자, 에피소드. 아니, 황망 좀 그만 주세요. 황망 좀. 저 지금 황망만 지금 3개 있어. 나 지금 3개 있어. 뭐, 템 뭐, 어? 나 여따가도 황망 적용시켜놨거든? 봐볼래? 봐봐. 벌써 이미 재련된 아이템이잖아, 이씨. 아, 다 계속 타크불이야, 짜증나게. 듀키브이 듀블? 내가 저런 애를, 한 적이 있었나? 아, 나 친구구나. 친구 링크 중 두키. 근데 길드 가입 신청이 왔네요. 아, 이거 거절해야죠. 오케이, 예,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에 에피소드 3, 아니, 에피소드 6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